창세기는 무엇을 말하는가? 창세기에서 우리는 비로소 하늘과 땅과 바다와 동물과 인간의 출발점을 발견한다. 이 우주는 저절로 출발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말씀으로 빛과 하늘과 땅과 바다와 해와 달과 별과 새와 물고기와 가축과 짐승을 창조하셨다. 특별히 사람은 흙으로 만드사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자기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하시고 물고기와 새와 짐승을 다스리라 하셨다. 우리가 생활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은혜에 기초하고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창조의 하나님을 경배하며 마땅한 것이다. 요한계시록 사 장에서는 천군 천사들이 창조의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다. 바울은 이 차 전도여행 때에 아덴의 사-, 창조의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다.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유를 지으신 신께서는 천지의 주재신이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우리는 창조의 세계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발견한다. 다윗도 시편에서 창조의 하나님을 노래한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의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아담은 창조의 하나님의 은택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고 신속히 배반하며 마귀의 음성에 귀를 기울인다. 그 결과 아담은 마귀의 종이 되고 죄의 종이 되고 만다. 아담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게 되며 죄의 형벌을 받게 된다. 그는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며 노동의 수고를 하여야 하며 사망의 형벌을 받는다. 호세아 선지자는 아담이 하나님의 언약을 어기고 패역한 존재가 되었다고 말한다. 로마서는 아담 이후로 모든 사람들에 대하여 사망이 왕노릇하고 있다고 말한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은 죽음에 직면하게 됨을 말한다. 아담 한 사람 때문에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은 사망에 이르게 된다. 가인은 동생 아벨을 들에서 쳐 죽인다. 라멕은 두 아내 아다와 실라를 취하여 하나님의 창조 원리인 일부 일처제를 깨뜨린다. 라멕은 아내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여 그의 악함을 드러내고 있다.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여호와께서는 세상의 사람들의 죄악이 가득함으로 마음에 근심하셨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나이 사백팔십 세에 일백이십 년 지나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을 예고하셨다. 이후로 노아는 의의 전도자의 삶을 살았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들이 거룩하고 의로운 백성이 되기를 원했지만 사람들은 죄에 타락하여 불경건한 삶을 일삼았다. 이에 여호와께서 노아의 나이 육백 세의 홍수 심판을 내리셨다. 바벨탑의 건축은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이었으며 인본주의가 신본주의를 대체하는 사건이었다.
여호와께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케 하심으로 그들은 온 지면에 흩어지게 되었다. 여기서 노아의 홍수 심판 이후에도 여전히 계속되는 죄악의 뿌리를 발견하게 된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살았던 소돔과 고모라 성읍은 동성연애 죄악으로 인하여 하늘에서 내려온 유황불 심판을 받게 된다. 이러한 와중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성읍에서 의인을 찾고 계셨다. 십팔 장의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대화는 의인의 숫자에 대한 것이었다. 의인 오십 명에서 시작하여 사십오, 사십, 삼십, 이십, 일십 명에 이르기까지 그 숫자를 줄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멸망에 이르게 된다. 하나님의 마음은 언제나 의인을 향하였다. 시편 일 편에서는 의인과 악인을 대조시키고 있다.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잠언에서도 여호와께서는 의인과 악인을 말씀하신다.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 예수님께서도 세상 종말의 의인과 악인의 분리를 말씀하셨다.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로마서 구 장에서도 하나님께서 의인과 악인을 구별하신다. 하나님께서 의인 이삭은 택하지만 악인 이스마엘은 버리며 의인 야곱은 사랑하지만 악인 에서는 미워한다. 하나님께서는 마귀의 종이 되고 죄의 종이 되고 사망의 종이 된 자들을 구원하기로 계획하셨다. 여자의 후손 메시아가 구원자로 오실 것을 예언하셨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일컬어 원시 복음이라고 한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갈대아 우르에 있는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가나안 땅에 정착하시고 그를 통하여 천하 만민이 구원의 복에 참여하게 하셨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로마서 사 장은 그의 선행이 아니라 믿음으로 이렇게 아브라함을 말하며, 갈라디아 삼 장은 모든 이방인이 아브라함을 통하여 이렇게 되어 구원의 복에 참여할 것을 말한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를 낳는다. 이 자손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루어 하나님의 법도를 따라 예루살렘의 성전에서 여호와께 예배를 드리는 성민이 된다. 삼십팔 장에서는 유다와 그의 며느리가 등장한다. 이는 유다 지파를 통하여 메시아가 출생하게 될 것을 조명한다. 마태복음 일 장 삼 절에서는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다고 말한다. 사십구 장에서는 유다 지파를 통하여 메시아가 오실 것을 말한다. 홀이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지리자의 지팡이 그 발 사이에 떠나지 아니하시기를 실로 오시기까지 미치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히브리서는 유다 지파에서 메시아가 오심을 증거한다. 우리 주께서 유다로 쫓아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창세기는 하나님께서 창조의 주인이시며 심판의 주인이시며 구원의 주인이심을 말하며 의인과 악인의 구별을 말하며 구원자 메시아가 오실 것을 말하며 사람들이 그분만을 경배해야 할 이유를 말한다.